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씨에스 경기 북부 소식입니다. 포천시의 재난기본소득 접수가 지난 이십 일부터 시작됐습니다. 특히 신청자가 몰릴 상황을 대비해 마을별로 찾아가는 현장 접수도 운영한다고 하는데요. 이규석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포천시는 지난 삼월 삼십일일 코로나십구로 침체된 지역 경제와 시민들의 생활 안정을 위해 일 인당 사십만 원의 포천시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신청은 사월 이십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며 신분증을 지참하고 주민등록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 접수창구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이번 재난기본소득 지급 대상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칠일 십팔 시 이전부터 신청일까지 계속해서 포천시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내국인입니다. 지급 방식은 카드형 포천사랑 상품권으로 지급되며 기존의 카드형 상품권을 소지한 경우에는 금액을 충전하고 소지하지 않은 경우 신규 발급으로 지급할 계획이며 오 개월 내 사용해야 합니다. 기한 내 사용하지 않은 잔액은 자동으로 환수됩니다. 접수는 평일 아홉 시부터 십팔 시까지며 평일에 접수하기 힘든 시민들을 위해 오월 십칠일까지는 주말 신청도 가능합니다. 시는 신청자가 몰리지 않도록 순차적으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혼잡을 막기 위해 마을의 이․통장을 통해 신청을 받고 있으며 오는 이십오일에는 마을별 찾아가는 현장 접수를 운영해 마을회관 등에서 바로 접수할 수 있습니다. 박윤국 포천시장은 재난 기본소득 지급을 통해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지역 경제가 다시 살아날 수 있기를 기대하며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 코로나십구 종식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뉴스 이규석입니다.